자, 오늘 아침에 수정을 갔다 오다가 지금 도로가에 나와 있어요. 지금 요게 보시는 사진이 요게 알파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풀이 알파파예요. 그 도로가에 이렇게 보면 알파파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에는. 물론 뭐 다른 지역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그 도로 공사를 하면서 도로의 어떤 이렇게 법면 쪽, 법면이나 이렇게 저쪽에 보면은 또 이렇게 그 도로 공사를 하면서 이렇게 법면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쪽에 보면은 그 풀씨 종자를 아마 이제 토실 유출이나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풀씨를 뿌려 놨는데, 그 중에 이게 알파파가 이렇게 자랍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키가 보면 바닥에서 한 이 정도면은 한 70cm? 70cm, 80cm 이렇게 클 것 같은데, 이 알파파가 사실은 그 번식우 농장 또 육성기 때 뭐 이렇게 송아지들한테 주면 좋다 그러잖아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도 이게 알파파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사는 이쪽 강원도 지역도 상당히 뭐 겨울에는 추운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 겨울에 겨울을 나고 봄이 되면 이렇게 그 새싹이 올라와 갖고 이 정도까지 큽니다. 이거보다 더 커요. 여기에서 이제 그 보라색 꽃 같은 게 이제 여기 끝에서 보라색 꽃이 피는데, 그 전에 만약에 재배를 해서 수확을 한다면 상당히 그 소들한테 좋은 조사료가 될 것 같아요. 이 풀이 사실은 그 도로 관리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예치 작업하는 그 이 도로 주변에 이렇게 풀 나오면 이렇게 예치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1년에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예치기로 이 풀을 이렇게 자릅니다. 자르는데 계속 올라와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년에 최소한 3번, 또 많게는 한 4-5번까지도 수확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알파파 이 종자는 한번 파종을 하고 난 뒤에 장비로 이렇게 밟게 되면 어떻게 되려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손으로 예치 작업 했을 때는 다시 파종을 안 해도 계속 새롭게 이렇게 매년 이렇게 자라는 다년생 그 식물 같아요. 지금 저쪽에 보이는 도로 양쪽에 법면에 다 이게 알파파입니다. 너무 아까워요. 사실은 너무 아까운데 뭐 이게 도로에 있는 풀이다 보니까 어떻게 방법이 없죠. 이게 뭐 수확을 제가 해갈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이게 손으로 수확하기로는 너무 인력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투자되죠. 되게 지금 상태로는 굉장히 연해요. 이렇게 잘 부러지고 부드럽게 이렇게 돼서 어느 정도 지금 봄철에 1차적으로 수확을 하면 건조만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상당히 좋은 조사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 그 다음에 저쪽 법면 쪽, 이쪽으로도 계속 가면 전부 다 알파파예요. 상당히 많네. 아, 저기 위에는 또 어떤 분이 호미를 심어 놓으셨네. 이쪽이 이렇게 보면 상당히 이 알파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가게 되면 저희 집으로 가는 길인데 양쪽으로 전부 다 이렇게 알파파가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가 수확 하시는 농가는 한번 시도해 볼 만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조금 전에 제가 이제 그 인터넷으로 알파파에 대한 그 내용을 검색하다 보니까 당진 축협이 이걸 이제 시범적으로 파종을 했답니다. 파종을 했는데 연 4회 수확이 가능하고요. 공급가액은 뭐 매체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은 키로당 400원 정도에 공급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그 축산신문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은 풀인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알파파 아무래도 이 강원도 지역도 이 정도로 잘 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만약에 쉬고 있는 농지가 있다면 한번 파종을 해서 소들한테 급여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풀이. 이런 풀들 참 아깝네. 너무 부드러운데? 지금 그쵸?
이게 이 정도면은 한 70cm, 60cm 뭐 이 정도 자라는데 여기서 뭐 더 크니까 거의 한 1m 가까이는 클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이게 사실은 외국 종자잖아요. 외국 종자인데 도로공사 하면서 그 어떤 법면의 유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풀씨를 이렇게 파종을 하는데 그 안에 알파파가 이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자라는 그 지역을 보니까 다른 풀이 올라오질 못해요. 그러니까 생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번식력도 상당히 강한 어떤 그 종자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좀 좋은 풀인데 오늘은 그래서 수정 갔다가 아침에 수정 갔다 오면서 이 풀이 알파파가 보여서 예전에도 계속 보고 다녔는데 너무 아깝다, 또 그 다음에 한번 재배해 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한번 촬영하게 됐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네이버로 알파파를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말로는 자주개자리라고 하네요. 영문으로는 알파파라고 하고, 그래서 지식백과에 이렇게 들어와 봤습니다. 그랬더니 서남아시아가 원산지고 옛날부터 이렇게 사료작물로 재배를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듯이 키는 뭐 30에서 90cm 정도까지 자란다는데 아침에 제가 본 거는 한 7, 80cm 정도 되죠. 그리고 꽃은 7, 8월 달에 자주색, 그러니까 보라색으로 사람에게도, 여기 보면 사람에게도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그 작용이 있어서 고기와 같이 이렇게 먹으면 상당히 좋답니다. 사람이 먹는 거는 제가 오늘 좀 처음 알았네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알파파 꽃입니다. 알파파 꽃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알파파 똑같이 생겼죠. 네. 이렇게 여기는 아마 사료작물을 재배하는 단지 같은데, 이게 번식력이 상당히 좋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번식력도 좋고 이렇게 빽빽하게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다른 식물들이 그 자리를 차지할 수가 없죠. 굉장히 그래서 이 알파파 같은 경우는 사료작물로 이렇게 키우게 되면 상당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